아 이거 원액 얼음이야 먹을만한데 원액이라 개빡이야.
원액 이거 얼음이랑
아, 그래요?
어.
약간 희석해서 먹어야 돼.
어.
히비키는 괜찮아요.
이게 맛있다 했어 사람들이.
저거는 좋은, 이거는 되게 많이 먹는 수. 다음 게임 가시죠.
다음 게임 가시죠.
다음 게임 뭐 있어? 초성 게임 좀.
조선 게임으로 가시죠.
초성 게임이 뭐야?
예를 들어 지읒 지읒 이런 거 하면
죄송 나오는 거?
아니지. 자주 뭐 이런 거 나와야지.
어 어 어 어.
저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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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했어.
어, 조, 어, 조지 이런 거 하면 어, 뭔 말인지 알죠?
어, 어, 오케이.
훈민정, 훈민정음,
정음 훈민정음 훈민정음
훈민정음 훈민정음
훈민정.
훈민정음
훈민정음 사발
사비.
수박
사부.
말 아니 어 맞긴 해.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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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긴 아, 맞긴 하니까 신발
세배.
신부.
쇼부. 아니 왜요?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이거 훈민 아니 아니
아 이거 된다. 아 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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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돼.
아니 훈민정음인데 생배 이것도 되잖아요.
예?
생배 돼요.
생배 되잖아요.
상대방
어, 야, 돼요. 야, 알아들으시면 돼.
예.
상박?
예?
예?
용호 상박 할 때 성분.
용호 상박. 예.
숭배.
신발.
잠깐 신발 한 새끼 누구예요?
신발 했대요. 신발 이 새끼인데요.
아, 사부님 탈락인데요?
예?
탈락. 예, 탈락.
예.
제저 시읒 시읒.
그러니까 필살기 하나는 있어요, 알죠 다들?
예, 그, 어, 그건 쓰지 마라.
그러니까 누가 이제 필살기는 있어요.
그거, 그거 진짜 다급할 때 써, 위급할 때.
예, 다급할 때, 다급할 때.
어, 진짜 다른 거 도저히 안 떠오른다.
어. 오케이.
어.
훈민정, 훈민정음,
어, 훈민정음,
훈민정음,
훈민정음, 훈민정음, 훈민정음.
훈민정음, 훈민정음. 예.
성사.
생수.
수색, 예, 수색.
수세. 수서. 수서요.
예. 서사.
서사.
생수.
내가 했는데.
어 탈락.
내가 했어.
아, 뭔데?
와.
나와 나와 나와.
아 진짜 상창낸다.
아, 나와 탈락
방금
아.
탈락.
했는데.
감사합니다.
훈민정, 훈민정음, 훈민정음, 훈민정.
훈민정음, 훈민정음, 훈민정음. 가자!
고추.
아니 잠깐만.
<laughs> 예? 비읍 지읒인데?
비용 치우신데 왜 가자야?
비읍 치읓. 아 다시 하세요. 다시 하세요.
예, 아, 저, 저, 예,
먼저 하세요.
가, 가차?
오케이.
가차 했어.
기차!
고추.
기읍 지읒, 기읍 지읒.
예. 뭐해?
같이! 같이, 같이.
어, 같이.
고차.
고창!
강추.
곱창!
참 좋다.
곱창 좋다.
귀추.
가치!
예, 그 가차, 가차.
같이 했잖아요.
가, 아니, 간치, 간치,
간치. 간치.
간치?
간치.
간치.
에이.
아, 오케이, 한번 해줄게요.
아, 오케이.
김천.
기읍 지읒, 기읍 지읒, 기읍 지읒, 기읍 지읒. 기읍 지읒, 기읍, 김치! 김치! 예, 김치!
김치.
경추.
경추. 오, 경추.
가차!
어, 가짜, 가짜.
가차, 어. 차.
경축.
경추? 어, 경추.
경축. 경추.
축하합니다.
좋다 저승대.
보여줘.
교촌!
교촌.
어, 교촌!
<laughs> 교촌.
교천호.
괜춘.
예? 예?
아 이거 얘가 예, 알아들 아까
알아들으면 되니까.
아.
했잖아요.
예.
예, 괜춘.
그럼 나도 거창!
고참 뭐예요?
뭐야?
고참.
아, 고참.
어, 고참.
그럼 나는 고참, 고참씨.
아, 고참. 아, 고참 인정합니다.
오, 사, 사.
오, 사, 삼, 강추.
강추.
강추를 했어 내 기억에.
어?
강추 아까 라데시 형이
강추했어요?
강추 내가 하지 않았어?
했어. 그래.
아, 아, 그러면
넌 개추를 했어야 됐어. 오케이, 자, 오케이.
그래, 둘이 또 둘이야.
아, 나 이런 거 너무 내가 불리해.
어떻게 하실 거예요? 가위바위보?
머리 싸움.
몰빵 하실래요?
어, 몰빵 하실래요? 이걸로?
아니면 이것도 의리 게임? 안 내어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어진다 가위바위보.
아, 본다.
땅우리 괜찮아?
저, 저 괜찮습니다.
딱 말해. 아니, 나는 오늘 밤이 길었으면 좋겠어.
제가 술빵에서는 사부님을 모시겠습니다. 사부 충성!
뭐냐?
충성.
그래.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자, 그럼 저희가 이제 다 같이 거국적으로다가 하이볼 한잔 하시죠.
네, 거국적으로 하이볼 한잔 하시죠.
아, 좋다.
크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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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랙!
어... 이 게임 이름이 뭐라고?
양세찬 게임.
양세찬 게임.
아, 양세찬 게임. 어, 나 이거 해본 거 같아.
오케이, 서로 한번 서로 한번씩 그 사람들한테도 한번 인지시켜 주세요.
오케이. 오, 오케이. 어.
사람들한테도.
카메라 쳐다보면 안 된다.
예.
안 보여, 나 어차피 안경
자,
어, 나도 안 보여.
벗어.
됐죠? 자, 됐어요.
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사람들 집중할 거예요.
무조건 정, 정답만 말해야 됩니다.
그지,
정직하게.
어, 그쵸, 그쵸, 그쵸.
무조건이지.
그러니까
어, 일부러
어.
어, 들어와지 마.
트롤하면 안 돼.
오케이, 좋아요.
어, 어.
하세요.
진실만 말해야 돼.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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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진실만.
그러면 꼴등이 먹는 거야. 실제 존재하는 사람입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남자입니까?
네.
네. 유명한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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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하시면 쉬웠나? 오케이, 일단.
아, 이건
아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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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씨.
현실로 실존합니까?
네.
네.
네, 네.
영화 배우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영화 배우에도 있을 수도. 어.
어?
영화 배우 있을 수도 있어요.
영화 배우에도 있을 수도 있긴 해. 어.
맞아
아, 영화 배우
어,
맞아 맞아 맞아
중에서,
영화 배우 어,
맞아
아, 영화 배우
어.
맞아.
아, 어,
중에 있을 수도 있어.
이거 있을 수도 있어.
있을 수도 있긴 해.
있을 수도 있어.
어. 자, 다음 끝.
어, 좋아요, 좋아요.
드라마에도 나오나요?
아, 보통 거의 안 나온다 보면 되는데 나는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거의 안 나와. 내가 봤을 때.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실존 인물입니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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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리한 질문 갈게요. 캐릭터죠?
네.
네.
<laughs> 끝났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건 캐릭터 아니고 영화에도 나올 수, 영화에도 나왔어. 아 진짜 영화에도 나왔어요 이거는.
유명한가요?
네.
네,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라고?
예.
영화 배우들 중에 있을 수도 있고.
<laughs> 어, 계속 해봐.
영화 배우 중에 있을 수도 있고.
어,
해봐.
얼마?
계속 해봐.
어?
나도 캐릭터예요?
아니요.
아니요.
캐릭터인가요?
네.
네.
혹시 만화 주인공인가요?
예.
네.
<laughs> 끝났다.
아씨, 못됐다.
끝났다.
혹시 잘 치나요, 이 사람?
네.
뭘 잘 치는데요?
어, 어, 뭘, 뭘요?
아니, 뭐 싸움을 잘한다거나 뭐 게임을 잘한다거나.
아, 근데 뭐, 하나를
아,
아니야, 하나로
정해주세요.
하나요?
하나 정해주세요.
정해줘야 돼요.
게임을 잘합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 잠깐.
아예 몰라요.
아니, 내가 몰라요.
에?
모르죠. 우리 어떻게 알아?
모르죠. 그죠? 잘, 그건 뭐.
아, 일단 약간 데이터론으로면은
아니, 실존 인물에 실존 인물에 유명한데 게임을 잘하는지 모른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아니 나는 실제 인물이 다음에 영화 배우일 수도 있, 중에 있을 수도 있다가 뭔 말이야?
그거 나중에 밝혀지면 마세요.
<laughs> 그걸 잘 생각해야 돼.
예.
어.
우리는 진짜 팩트만
영화 배우 중에
아, 아,
말합니다.
영화 어
그냥, 그냥 정확히 말해줄게. 그러니까 영화 배우 중에 있을 수도 있다라. 있을 수도. 영화 배우 중에서 있을 수도.
그러니까 뭐 성향이야? 뭐 뭐야?
뭐 아, 질문을 뭐 잘해보세요 한번.
어, 그렇지. 어, 잘 생각해봐. 있을 수도 있는데 무조건 있다는 아니야. 있을 수도 있다.
남자예요, 여자예요?
어,
둘 다 아닌 것
둘 다 아니에요.
어?
둘 다 아니에요.
같은데? 어, 둘 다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이제 그러니까 말씀드릴게요.
아니
이거는 하나 말해줄게. 인물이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그걸
아, 왜요?
아니,
왜 말해?
아니 근데 이거는 말해줘도 돼요. 왜냐면 너무 힌트를 못 줘.
아니 내가 그거 하지 말라 했지. 아니
아니 이 만화 일본 만화인가요?
예.
예. 근데 대부분 일본 만화야.
맞아, 대부분 이런 거야.
한국 만화 검정고무신 말고 몇 개 없어, 둘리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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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아, 야, 힌트 줄게.
어.
힌트 줘도 되나요?
이거 약간 힌트 줬잖아. 사람 인물.
이건 내가 봤을 때 여기 사람 중 대부분 한 번쯤은 경험해봤어.
아 거기까지 하세요.
어, 거기까지!
거기까지 하세요. 거기까지 하세요.
거기까지! 어.
여기까지.
성적인 거예요?
예?
네?
예? 예?
아니 무슨
<laughs> 예?
예?
아,
아, 아닙니다. 혹시 이 친구 팔이 길어지나요?
<laughs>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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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닌데요.
아니요? 천만 배우인가요?
네.
네.
천만 배우라고? 끝났다. 오케이.
사람의 행위 중 하나예요?
<laughs> 예?
예?
행위.
행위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 성적의 행위에 뭐 이상한 데 꽂혀있네 내가
아니
예.
봤을 때.
그러니까
아니.
아, 왜 이렇게 나만 어려워?
한번 질문하세요. 혹시 이 친구 디즈니와 관련이 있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자, 송씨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 천만 배우인데 송씨가 아니라. 십, 구, 팔, 칠, 육, 오,
십, 팔, 칠, 육,
뭐야?
사, 삼,
삼, 이,
두 글자예요?
아니요.
아니요.
두 글자예요?
네.
네.
맞 됐다.
저도 센 거 하겠습니다.
예.
저 혹시 드래곤볼에 나온
아니요. 저 정답 말하겠습니다. 누구 세상 어딨어? 최민식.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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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천만 배우 두 명밖에 없는데? 아니, 아니.
끝낼게요.
네.
나루토와 관, 관련이
땡 땡
땡, 땡.
땡.
땡 땡.
저 정답 말하겠습니다. 황정민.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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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아니라고?
아니 이게 나루토가 아니라고?
감정도 아니고 먹을 것도 아니고.
아니 이게 나루토가 아니야?
아니 키가 크고 애 일본인?
나루토가 아니고.
이걸 하면 뭐가 좋아요?
아니, 기분이 매우 좋고 인정받죠?
이곳에서 있나요?
잠깐.
있죠, 있죠, 있어, 있어, 있.
있어요. 정답!
뭐?
하나님.
<laughs> 영화에서 건달로 나옵니까?
예?
깡패.
건달로도 나와요.
건달로도 나온다고?
네.
어, 어.
아, 나 끝났다! 진실의 방으로. <laughs> 바로 알았다. 삼,
정답!
어?
뭐.
예?
나루토.
땡! 두 글자라니까.
땡.
이 양반 취했나?
이 사람 바보다. 바보다.
이놈 키 몇이에요?
아, 나, 나 정확히 몰라.
아니 아니 이게 아니지.
진짜 몰라.
이거 정확히 몰라.
근데 작아, 키가. 근데 나 정확히 몰라.
작아.
작아, 키가.
작아요.
작아?
자, 진실의 방으로 마동석!
정답!
와!
아니 잘 생각해봐. 우리들 중 한 번씩 다 경험해봤다. 이 중에 있다.
게임 관련된 거예요?
네, 네, 네.
네.
아! 아!
멋있어. 그리고 하나 더 귀걸이 했어. 끝.
귀걸이를 해?
어, 귀걸이하고 멋있어.
끝.
끝이야.
다음.
얘는 어떤 무기를 사용하나요?
손이요.
어, 손이요, 손.
예?
정답 롤드컵. 어? 아니야? 어?
저, 어?
아! 조로!
정답!
정답! 원펀맨.
야, <laughs> 진짜 이 사람 노다.
와 진짜 이 사람은 진짜 말 안 된다.
진짜 야. 아, 근데 진짜 개노답이다. 거의 그 정도 수준.
힌트?
어.
연마다 달라져요. 아 이거 진짜 다 줬어. 이거 진짜 다 줬어. 이건 채소랑도 관련이 있어요.
저 알았는데, 어?
먼저 하세요.
저 끝낼게요.
네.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빰, 빰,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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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정답! 대걸 큐중맨!
걔가 채소랑 왜 상관이 있어요?
이 사람 바보다.
아 이 사람은 근데 진짜 바보다.
진짜 바보다.
얘는 어려요.
네. 더 어려워졌는데? 잠깐만. <laughs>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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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구!
아니 뭐야 이거? 아 잠깐만.
그렇지!
챌린저!
아, 야 이걸 몰라?
아니 영화배우 중에 있을 수도 있어. 혼수 났어 내가 봤을 때.
<laughs> 영화 진짜 아 있을 수도 있잖아.
아 진짜 있을 수도 있어.
한국 사람이에요?
네.
네.
네. 몇 살인가요?
그건 모르죠.
그건 몰라요.
나이 없어요. 아 몰라요가 맞아.
그냥 몰라요가 맞아.
아 몰라요 몰라요. 어.
몰라가 맞아.
아 나만 어려워.
캐릭터인가요?
네.
네. 나이가 좀 있나요?
아, 그 뭐 기준, 예, 기준.
기준에 따라 달라요.
기준에 따라 다르다고요?
이게, 이게 맞아요. 영화 배우죠?
아니요.
아니요.
동물인가요?
세 글자인가요?
두 글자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예리한 질문 가겠습니다. 몇 살들한테 인기 많나요?
아.
나, 안, 전, 전, 다.
남녀 다.
자, 저 정답 말하겠습니다. 사람과 동물 사이인데 굳이 사람 쪽에 가깝다. 유명하다. 켄타우로스요.
예?
예?
<laughs>
<laughs>
켄타우로스. 반신반인. 아, 왜요? 아니에요?
영화 배우인가요?
아니, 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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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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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진짜 아니야. 영화 배우는.
영화 배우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어, 있을 수도 있어 혹시나. 아, 근데 아니야, 아니, 아니라고 생각해야 돼.
근데 아, 방송이랑 관련 있나요?
네.
네.
네. 완전 모든 지구인이 알 만큼 월드스타인.
예.
그건 아니에요.
알아.
그건 니라서 하는 거야.
아 그래? 아 근데 아 근데 내가 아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한국 사람 중에
아니, 아니야. 아, 그러니까 지구냐?
한국 사람 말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서양 이런 데서도 인기 많나요?
열 명 중에 아 대구에서
아니요, 아니요.
서양에선 인기 없어?
아, 자, 하나만 해.
아니야.
지구인지 서양인지.
지구!
아니야.
아니요.
그럼 아니야.
한국 사람인가요?
지구에서 인기.
아니요.
아니요.
아 난 못 맞추겠다.
아, 나 못 맞추겠다 이거.
감이 안 온다.
이 사람 파트너 비제이인가요?
아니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아니에요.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니에요.
네. 그랬으면 진짜 나 매일 본다.
아.
근데 아니에요.
어?
내가 봐서 그랬으면 당신도 거기 살걸요?
어, 어.
그 방송에.
영화랑 관련 있나요?
몰라요?
관련 있을 때도 있어요.
영화에서 나올 때도 있어요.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사람인 건 맞죠?
예.
그러니까 잠시만, 내가, 내가 봤을 때 누군가 속인 것 같거든.
아, 사람 진짜 맞아요.
사람.
사람의 대한민국 사람도 아니야.
예.
네.
세 글자도 아니야.
네.
네.
먹는 것도 아니야. 여기까지
네.
네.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죠?
네.
네.
나도 누군지 압니까?
네.
무조건 알아요?
무조건, 무조건 알아요.
한국 사람이 아닌데?
예. 유튜브 하나요?
가끔 나와요.
운영하진 않아요.
네.
근데 유튜브에 나오긴 해.
<laughs>
가끔 나와요.
예?
아, 가끔 나와요.
이제 운영하시는데 나오
아, 그
네, 가끔 나와요.
자주 아, 자주 나와 자주
자주 자주 나오나요?
자주 나오긴 해.
자주 출연해.
<laughs>
어, 자주 출연해. 내가 봤을 때.
아씨.
시즈닉에서 방송하시죠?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와. 맞춰도 돼요? 꼬마 버스 타요!
땡.
땡.
리그 오브 레전드와 관련이 있습니까?
아니요, 없습니다.
아니요.
없다고?
전혀 없습니다.
근데 내가 안다고 이 사람을. 사람과 동물.
몇 살인지도 몰라. 사람도 아니야. 캐릭터도 아니야.
난 굳이 말하면 사람에 가깝다 했어.
예! 동물인가요?
아,
동물 아니야. 아니는 게 맞아.
사람도 아니고 동물도 아니고 이게 뭐야 정체가?
자, 자 질문. 한 나라의 수상입니까? 바이든이라든지 뭐 한 나라의 수장입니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수상 아니야.
아니 근데 내가 안다고 외국인을?
어.
한국인이 아닌 사람인데? 내가 아는 거 확실해?
아, 그래 저희 그럼 이렇게 감을 네 명이서 아예 못 잡아.
야, 다 오케이.
어, 아예 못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나이스.
방송하는 사람인데 굉장히 유명합니다.
어, 유명합니다.
이러면 끝.
사람도 아니고 동물도 아니고 유튜브에 많이 나오고 근데 자기 채널은 없어. 몇 살인지도 몰라. 근데 내가 어떻게 알아?
감기랑도 관련이 있어요.
어리다고?
음. 이거는 한번 접고 들어가면 아! 라는 생각이 나요.
아, 맞긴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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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인데 감...
맞긴 해.
아!
우리나라 플랫폼이 아니야. 아! 혹시 성인 플랫폼이에요?
네?
에?
예.
예?
아, 예.
아니 아니 아니
예, 땡,
아, 예, 입 닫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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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잠깐 죄송한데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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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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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입, 입 닫으세요.
예, 땡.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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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입 닫으세요. 입 닫으세요.
예, 땡.
아, 가만히 닥치고 계세요.
예, 예.
우리 엄마 아빠도 알만한 친구인가요?
네.
네.
예.
또 아, 몰라.
무조건 알아요. 무조건.
절대 몰라.
이창도 알아요.
전화해서 모르면 어떡할 거야?
알 수밖에 없어요.
알아요. 예, 무조건 알아요.
씨, 어떻게 알아? 우리 엄마 모르는데.
난 사람이라 했지?
아니, 무조건.
예.
외국인이지.
따 굳이 따지면 외국인.
굳이 따지면 이건 말이야? 아, 오케이.
감기랑 관련 있고.
저 지, 말합니다. 코바이드 십구 코로나.
<laughs> 코비드 십구겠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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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비드 십구.
고바이드. 정답! 펭수?
아니요.
아, 우리 센 힌트 하나씩 줍시다.
나, 아니, 나, 나도 아예 못
세닌트로
이거 그냥 어차피
잡겠어.
한 명, 한 명, 한 명.
너무 너무 길어지니까 어, 한 명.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아니, 또 이렇다.
가수예요.
아,
아, 진짜.
그, 진짜 세다, 이거.
너무 많이 줬다 이거.
아, 이거 개쎄.
너무 아니 너무 많이 줬다
이거는 그냥 다 줬다.
어, 존나 세.
이거는. 센신 힌트 하나 독일에도 이런 비슷한 게 있어요.
네. 왜?
맞아. 독일에 있어. 유명해.
이거 진짜 다 줬다 이거는. 근데 진짜
독일의 맥주나 소세지 둘 중에 하나야. 오케이. 자, 하세요. 저 질문하겠습니다. 이 사람 직업 뭐예요?
직업 없어요.
직업 아니에요.
아, 진짜 왜 그래 나한테만.
정답! 김인직.
땡.
땡.
정, 야, 아니 정답 맞지 이거는.
땡은 뭐예요? 이게 감뜻이.
아니 감스트라 적혀 있으니까.
남자 여자야?
여자요.
그렇지. 그런 걸로 가요.
저도 그 남자예요? 여자예요?
몰라요.
아, 씨발 다, 다 모르는데 가.
<laughs> 진짜 몰라요.
아, 나만 몰라, 나만.
아, 몰라요, 몰라요.
맨날 나만 몰라. 씨발 뭐 물어보면 키도 몰라, 나이도 몰라. 씨.
사람이라 했죠.
예.
어리다 했죠. 나도 안다 했죠.
네.
네.
굳이 따지면 우리나라 게 아니라 했죠.
네.
<clears throat> 두 글자라 했죠.
네.
네.
감기랑 관련이 있다 했죠.
네.
네.
감기?
<laughs>
상호 형은 좀 세게 힌트 줄게요. 솔직히 인정하죠? 음식이에요.
예?
아, 다 줬다 진짜. 난 너무 힌트가 약해.
아,
그리고 라데시 형은 계절의 친구예요.
저 퇴근해도 될까요?
서도일은.
정답!
네, 정답.
소시지.
땡.
땡.
아,
땡.
저 진짜 꼭단 내리겠습니다. 다섯 번까지 해서 못 맞추면 그냥 다 마시세요. 세, 셋이서 어때?
첫 글자가 뭔가요?
아, 미친놈아.
아니 씨발.
<laughs> 아니 또라이 아니야.
아니, 또라이네.
아니 나
아니, 아니
아니
진짜
그냥 정답을 아니 그냥
또라이야.
아니 아니.
정답을 알려줘.
왜 너지? 토모다치?
<laughs>
뭐
와!
동호다치입니다.
난 끝났어. 난 끝났어.
아, 나 끝났어, 나 끝났어, 끝났어.
난 끝났어. 나 끝났어.
감기가 개크랙이었구만.
어.
아이고 가을.
땡.
네.
땡.
사부님 좋은 힌트였습니다. 독일과 관련이 있다. 함부르크 햄버거. 크랙.
땡.
어, 예?
푸딩!
<laughs>
아니 왜? 아니 푸딩.
아, 족발 맞네. 족발. 아, 독일이랑.
아니 둘이 다.
아니 근데 어르신들 모르잖아 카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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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부님, 제가 술 먹어서 말, 말씀드리지만 사부님 때문에 저 롤 완전히 늘었어요.
네. 아 근데 나는 진짜로 진지하게 상호 형이 재밌고 열심히 할 때가 진짜 좀 제일 보기 좋아요, 솔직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나는 그러니까 상호 형이 져서 사람들한테 욕 먹어서 그런 거라기보단 자기가 이기면서 재밌어서 좋아하는 거에 있어서 약간 그런 순박한 매력 때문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좋아할 것 같아, 진짜로.
예. 저 그러면 실력 쭉쭉 늘려서 저 나중에 사부님한테까지 도전하는 날 오겠습니다.
아 그래요.
혹시 사부님 나중에 저한테 지는 날 웃어주세요.
네. 아 저 웃을 거예요.
약속해요.
예.
약속해요.
약속해요.
졌을 때 막 아, 팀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웃어주세요. 인자한 웃음.
저는 저는 솔직히 팀 탓보다는 내가 개인이 어떻게 뭘 더 해줄 수 있었냐, 약간 이런 걸로 봐야 발전 가능성이 있다 생각하고, 지금 내 생각에 상호님 같은 경우는 안 쫄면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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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어려운 부분이야. 그러니까 안 쫄고 한 다음에 뒤져.
네.
그 다음에 결국엔 그거에 도움 닫기로 다음에 잘해야 돼.
네. 사부님! 나 사부님 프로로 가면 좀 아쉬울 것 같네. 하지만 사부님이 간다면 나는 진짜 목숨 걸고 응원할 거야. 완전히 그냥 과몰입, 그냥 미친 그냥 과몰입 그 저 그런 사람 될 거예요. 진짜로. 사부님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좋습니다.
예. 근데 가면 좀 아쉬울 것 같네 나는.
아, 그러니까 내가 내가 난 근데 솔직히 난 형한테 이게 묻고 싶어.
어, 말해봐.
프로에서의 장점과 이 장점이 있잖아요.
어. 그리고 단점은 단점 있지, 맞지?
그리고 형은 방송을 오래 했으니까 방송에 있었을 때 장점과 단점을 알고, 저는 프로를 오래 했으니까 프로에 있었을 때 장점과 단점을 알기 때문에 약간 방송인으로서의 제가 지금까지 느낀 바로는 장점은 약간의 개인 시간 플러스와 자기만의 시간이 이, 있는 거에 뿐더러 친구들과 만날 수도 있다.
예. 맞죠? 예. 예. 음. 그거 맞지?
단점은 똑같은 패턴에 있어서 그것도 그거고 스트레스든 뭘 하든 받겠지만 그런 게 좀 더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죠.
음. 음. 예. 단점은 제가 봤을 때 근데 사부님 정도로 치면은 최고의 단점은 솔직히 말해서 돈이에요. 이게 방송을 아무리 하고 유튜브로 사부님이 돈을 벌고 별풍선으로 번다고 해도 그 프로의 그 돈을 따라갈 수 없어. 솔직히 말해서. 사부님 정도면 솔직히 이제 그 돈, 그러니까 받는 연봉 액수가 있잖아요.
네.
그걸 여러분 방송으로 해도 아무리 해도 솔직히 말해서 못 벌어, 그 정도. 난 솔직히 말할게. 난 사부님의 이 실력이 좀 아까워.
내일 오시는 분 그럼 한 분 더 누구라고요? 아, 비밀이에요 그거?
이렇게 와요?
예?
하면 더운데.
누구야?
나 그 비밀이란 거예요?
어? 와, 김태희 눈빛 달라졌는데요?
저요?
어, 나 자고 갈게. 나 나
아, 아니, 나,
아, 예?
나 나 나 나 나 나 자고 갈래.
예? 예? 예?
나 나 나 나 나 자고 갈래.
예? 아니, 아니, 자고 가요.
나 무조건 자고 갈래.
아니, 아침에 숙취 그, 세, 그 숙취 제거하고 와요, 다들.
예, 저 자고 갑니다.
예.
어, 자고 갈게.
예, 저 무조건 자고 갑니다.
그러니까 그거네. 로날두가 마시는 와인.
아, 이거 로날두가 마시는 와인.
호날두?
예.
네?
네. 이제는 좀 엘레강스한 느낌으로 갑시다.
아, 약간 좀 제 우아하게 우아하게 우아한 느낌으로 가요.
와인. 어, 우아하게. 우리가 좀 너무 아니, 저급한 느낌 말고 우아한 느낌으로 가자고요.
일로 오세요.
오,
어, 좀 많은데요? 여기.
아니 근데 와 이게
예?
예? 예? 아니 어디다 와인을 이렇게 많이.
어, 너무 많, 아, 너무 많.
이런 식.
아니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너무 많은.
원래 감은 다음에
아니 그러면 맞네.
아, 너무 많. 아니 너무, 아니 이거 한 잔 느낌으로.
이거 와인을 누가, 아니 이거 뭐 맥주도 아니고.
아니 뭐 하세요?
아, 아니 원래 이 정도.
스톱. 뭐 저희는 어떻게 해?
그냥 뭐, 어, thank
그냥 즐기면 enjoy enjoy.
아, 네. 아, 자, 아 잠깐. 아, 이건 내가, 아, 내가 알아서 할게요. 예, 하, 하고 계세요.
thank you for your service 약간 이런 느낌.
스톱.
Enjoy.
음, enjoy.
Enjoy.
저도 한 잔. 아 이거 뭘 또 갖고 오시고.
우리 또 우아한 사람들끼리.
아이고.
Enjoy.
<laughs> 어, 어,
어, 와, 중후하다.
어, 멘트로 들어가셨다.
살아있는데, 어, 약간 좀 유럽.
오케이.
잠깐, 바텐더.
팁.
오호호호.
Thanks a lot.
자, 한잔.
다들 타이타닉 좀 보셨을까요 혹시?
타이타닉 봤습니다.
아니 아니 타이타닉. 거기서 이제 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하고 귀족들이랑 있는 만찬 자리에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이런 말을 합니다.
네. 뭐라고 하죠?
Carpe diem.
Carpe diem.
오.
아.
현재를 즐겨라.
아.
캬르파디.
현재를 소중히. 자,
그럼 사부님이 대표로 한번 해주시면 저희가 그 복명복창 하겠습니다.
Carpe diem.
Carpe diem.
Carpe diem, carpe diem.
Carpe diem.
카르프디에.
아씨, 아, 이 사람 다 망쳐요.
아,
아 왜요?
아, 아 자제 좀 부탁드릴게요.
우아한 분위기로 가는데.
Carpe Carpe diem.
카르파디에.
Carpe diem.
아우.
귀, 귀족 느낌 나구만.
아, 근데 너무 짜. 아우.
Carpe diem.
Carpe diem.
Carpe diem.
카르프디에.
Cheers. Cheers.
우리 되게 교양 있어 보인다.
아 진짜 사람들도 이거 느낄걸?
이게 어, 그러니까 이게 뭔가 어, 영어로 또 그러니까 뭔가 좀 계속 뭔가 좀 있어 보여.
음.
지적인 사교 모임이라 해야 되나?
어.
배운 사람들의.
아우.
맞지?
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막 진지한 얘기로 넘어가면, 사실 프로는
내 프로는.
그러네.
제가 하는 이제 바라보는 프로에서 할 수 있는 그건 솔직히 지금 이 팀의 그것도 왔, 왔지만 아예 롤드컵 끝나고까지의 그 시즌도 있지만 그 전까지는 일단 끝까지 봐야 된다 생각을 해요.
예.
나는 근데 저번에도 말했지만 지금은 저는 프로보단 방송이에요.
오.
오.
저랑 형 표정 안 좋아지는데?
<laughs> 아니 표정이 왜 그래요?
<laughs> 어, 표정이 안 좋아지는데?
악재구만.
<laughs>
아니야. 내가 오늘 태민이 있어. 훨씬 재밌어요.
그래 와서 재밌다니까. 아, 프로보다 지금 방송이다.
음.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음, 난 진실된 마음이나 그런 게 전해져.
너무 느껴져. 아, 진짜 태민님 나 진짜 당, 너무 필요해.
아.
나 진짜 우리 이번에 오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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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어, 그러면은 약간 거기서 이제
나 진짜 필요해서 그래.
아.
혼동이 오는 거지.
아.
그럼 어, 없었다.
야, 근데 그런 팀이 아직까지는 그 정도는 없었다?
아, 아직 만나진 않았어요. 왜냐면 이게 내가 받은 그 정보만 있고 그 다음에 그거는 아직 그 롤드컵도 있고 막 하다 보니까 결국엔 그까지 봐야 되고,
아. 아. 챕터는
그럼 킹감만 여기서 이제 만약에 나를 진심으로 원하는 팀이 있다면 흔들릴 수도 있다라는 건가요?
저는 그렇다 생각을 하고 거기에다가 심지어 이제 그러니까 이게 만약 예를 들면은 top 뭐 누구, 미드 뭐 누구 막 이렇게 있으니까 뭐 너만 오면 된다 뭐 이렇게 해서 이 여기도 이제 그런 게 있어요.
네. 오. 음.
라데시 형이 말하는 첫 단추론이 있어요.
아, 프로도.
그러니까 프로도 그런 게 있어요.
그치, 있지.
얘 오면 너 온다. 너
어.
아.
오면 얘 온다.
아.
오.
얘가 와야 너 온다. 약간 이런 게 있어요.
그 아프리카식 아프리카식 섭외.
그래가지고 그래서 약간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거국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거국적으로요.
마지막 장 가시죠.
그럼 그게 맞다.
막장!
이게 맞아.
클!
상!
도!
주!
위하여!
야!
이야!